자, 경주 도착했습니다.
아, 경주 도착!
얘 이름 뭐지?
예, 루피.
루피야, 경주 도착했단다.
차가 막혔네요.
루피 머리 엄청 뜨겁게.
<laughs> 그래서 벗겨진 거야? <laughs> 뜨거워서. 여긴 경주는 톨게이트도 이쁘다잉. 전주 같다잉.
전주랑 똑같지 뭐.
길을 세 번이나 잘못 들고 결국 도착했습니다. 밥을 먹으러 갈 거고요. 밥 먹을 곳은 진수성찬이라는 곳입니다. 날씨 한 번은 죽이네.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내일은 비가 하루 종일 잡혀 있어요. 좀 슬프다. 그래서 오늘 많은 걸 할 예정입니다. 야경도 봐야 되고요. 첨성대도 가야 되고요. 황리단길도 가야 되고요. 숙소도 가야 되고요. 많은 곳을 가야 합니다.
양상인데? 아.
우측 보행하세요. 우측 보행. 아, 무서워. 간격이 왜 이래 넓노? 에헤.
오, 만지고 싶다.
와, 이 와중에 물고기가. 아, 일단 가자.
만지면 안 되나?
안 되지. 빨리 가세요. 뒷사람 기다려요. 아, 이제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어. 대기 있어?
16팀.
오메, 미치다, 야.
어떡해?
일단 해놔. 왜 또 내 걸로 해요? 어?
너가 지금 지고 있잖아.
뭘 지고 있어?
넷, 우리 넷?
내 싫어. 대기번호 32번이네.
이게 영어로 돼 있네.
English menu? No, no. Korea menu. 원해요? 어.
네네네. 네네.
맛있겠는데.
이거 뭐예요?
이거 막걸리.
막걸리장?
게장 미쳤다.
막걸리.
게장 미쳤어. 이거 감태에 싼 거 뭐야?
감태밥이래.
어,
여기다가 먹어보고 짠지 좀 알려주세요.
알겠어요.
야.
언니 이거 먹어보고 짠?
자, 우리의 첫날 즐거운 여행 됩시다.
짠. 짠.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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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우와.
미쳤다, 미쳤다.
다리 꽉 잡네.
되겠나?
양손을 잡고 해야 되는데.
빼줘? 응? 비벼 먹어 언니. 언니 앞으로 줘? 이거 치워줄까? 어? 우리 아직 미나리전이 안 나왔구나.
아, 그러네.
까요? 저기? 왜? 거의 말이 없고 맛있네 맛있네 이러면서 밥만 먹고 있어.
음.
말할게.
어.
한 명이 정신없으니까.
막걸리 유자.
응, 일단은 추가할 거 먼저 얘기하고 반찬 리필해달라고 그냥 하려고.
쓱싹. 뚜껑에 비벼야 되는 거 아닙니까?
뚜껑은 너무 불편해요. 이런데 이렇게 해갖고 먹는 게 질이에요.
그래?
나는 이렇게 많이 짠 편은 아니야.
싹 해갖고.
밥이나 뭐 이런 거.
아유, 충분히 충분히. 이것도 있고 전도
미쳤다, 미쳤어.
맛있게 비비고 있는 거 맞습니까? 오우, 아주 알이 꽉 찼네. 오우, 죽이네.
예.
헐, 먹어봐. 유자 맛있어. 하나씩 먹어봐.
음.
제대로 한 거 맞아?
저희 밥 엄청 든든하게 먹고 옆에 있는 인절미 아이스크림 집에 테이크아웃 하러 왔거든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오, 나가자. 와우.
가루 날려요. 한 입 뜨고 와세요 여기서. 다 날라가겠지?
맛있겠는걸.
바람에 다 날라.
너무 이쁜데? 우와. 엄청 넓어. 와, 다이슨도 있고 욕실도 엄청 깨끗하고요. 이쁘다. 방. 여기 TV도 있고 여기는 자쿠지 이용이 가능하고요. 여기에 자쿠지에 연결되어 있는 화장실, 욕실. 욕실 타일이 너무 예쁘네. 이렇게. 여기가 완전 큰 방입니다. 아니네? 여기도 큰 방이 둘 다 크기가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가 좀 더 큰 것 같네요. 와, 여기 통창이 엄청 이렇게 에어랩도 있습니다. 와, 에어랩 있는 숙소 되게 처음 보는 것 같네. 여기 화장대에 앉아가지고 에어랩 하면 되나봐요. 들어가도 돼?
막내가 짱이네. 막내가 짱이네.
아우, 넓다. 시원하다.
아침에 진짜 이거 생지 먹으면 되겠네. 웰컴 드링크.
웰컴 드링크 왔습니까?
여기 생지 있어. <laughs> 크로와상 생지.
깔끔하다.
크로와상 생지.
이거 반신욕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 나온다. 우와. 야.
저 가면서 찍어봐요.
아유, 시원하다. 좋네. 높은 건물들이 없어서.
눈이 편하지?
빵빵 뚫렸네.
경주 오랜만에 오니까 좋다.
야, 진짜 높은 건물 하나도 없노?
응.
응. 좋다야.
다 집을 기와집으로 지어야 되나 봐.
그러니까 이런 느낌 오랜만이네. 야, 노을 이쁘네.
오락실 너무 귀엽다. 인형 뽑기. 완전 내 스타일 문구점이야. 완전 옛날 스타일.
미치겠네. 같이 뭐 하는 게 진짜 자고 있는 것 같아.
아, 너무 귀여운데? 어떡하면 좋아? 유에도 빙빙. 귀여워. 여러분, 저희 동굴과 월지 보러 가려고 차 가지고 갔는데요. 길이 그렇게 긴 거리가 아니었는데 차가 옴팡지게 오지게 막히고요. 사람도 엄청 많아서 다시 그냥 집으로 왔다라는 뭐 그런 얘기를 전해드리면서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갑니다.
이거 안 찍었어? 사람 많아.
그걸 깜빡하고 안 찍었습니다.
아이고, 안타깝구나.
여러분은 혹시나 가시게 된다면 미리 가세요. 미리 미리.
그래가지고.
늦게 가시지 마시고. 내일 다시 도전합니다.
한 5시쯤 가서 미리 기다리고 있다가 오고 오시면
엄마, 근데 요즘 같은 <laughs>
요즘 해가 치가 7시 넘어서 지는데.
6시에 가세요. 6시에. 내일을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내일 비가 온다는데 이러다 먹고 끝나는 경주여행이 될 것 같거든요. 기분 안주가 너무 예쁘다.
맥주병이 귀엽네.
잔도.
뭐 있습니까?
어디? 셋? 이거 전용 잔이야.
왜 그러는 거야?
나 스피치하고 다니고 싶다니까 진짜 진심으로. 좀 딱딱거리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 제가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아, 그래요?
잔 이쁘다.
어.
와,
오!
오. 뭐 하는데? <laughs> 뭐 하는데?
딱 안 넘쳤어. 조금 나와.
자, 마지막 한 입.
짠.
짠.
맛있다. 깔끔해서 좋다.
네, 감사합니다.
너 가지 그거 시켰어?
아, 근데 진짜 미끄럽긴 하네.
그죠? 아, 이게 김이 올라오면서 이게
인정, 인정.
이거 은근 소주 안주인데.
맞아. 완전 저기가 들어가가지고.
맛있다.
네, 그거는 어떻게, 너도 시간은 걸렸잖아.
시간이 걸려도 결과물이 좋았잖아.
아, 이거 청양이구나.
괜찮아.
엄청 진해.
크림이?
맛있어.
꾸덕해요, 꾸덕해.
근데 그 청양고추의 그 매운 <coughs> 본인은 오죽 괴롭겠나. 맛있지?
느끼해지는 거. 청양고추 확 잡아주네.
맛있어.
맛있다.
맛있겠쭈?
그거 한두 개 주면 딱 좋은데 이런 데다 얹어가지고.
아, 진짜. 또
이름만 보고 시켰더니 또 레몬이다. 레몬 지옥이다.
간이 틀려요.
자,
들고 마실리?
우.
맛있겠다. 다리가 너무 부어서
머리가 너무 아파요?
이렇게 일자 다리를 하고 취침하고 잡니다. 오늘 많이 안 걸은 것 같은데 다리가 띵띵 부었네. 안녕히 주무세요. 내일 카메라 켜겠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맛있겠지? 얼른 와, 앉아.
버터나 딸기.
괜찮아?
뱃속에 다 들어가면 똑같아.
좀 덜 익었어요.
근데 미리는 맛 없네.
아, 내일 먹을 거?
응.
아침에.
언니 수그려. <laughs> 언니 수그려.
설명해 드릴게요. 앞쪽에 있는 소스 볼에다가 계란 다 터뜨리셔서 소스로 찍어 드시면 되시고요. 이따 여기 육수 부어드릴 텐데 간이 딱 맞게 되어 있어서 한번 끓으면 중불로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럼 리필 육수 필요하시면 저희 직원 불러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것도 이쁘네.
응, 충분해.
닝.
머리면 충분해.
미리 확보를 해놓.
비 오니까 좋다, 야. 뭘 잘 벌려줘야지.
한 줄만 넣을까요?
네.
저는 고기 싸먹을 때 맛있어, 그냥.
돌려. 그대로 섞지 말고. 어. 비 오는 날 저희는 불국사를 갑니다. 오랜만에 불국사 오니까 너무 좋다. 엄청 크네.
밑으로.
안 써. 응? 잠깐만.
얼른 집에 가, 비 오니까.
어.
이것도 사드렸다.
저희 지금 교리김밥 포장하러 왔습니다. 본점이에요, 여기. 계란김밥으로 유명하죠? 교리김밥 포장 완료. 1인 2줄밖에 안 된대요. 가자.
육포는 기본이 최고요. 딴 거 다 필요 없어. 그치?
술 먹다 이런 기와 봐도 좋고.
비 떨어진 거 봐도 좋고. 오늘의 먹을 것은 틈새 비빔면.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과연 4명이서 8인분을 먹을 수 있을까?
그러니까 벌써부터 봐도 배부른데 그래도 먹어야지.
어, 봐봐.
어우.
내가 할까?
아니. 와우, 김이 하나
와우! 와우!
그대로 들어가져 있는데? 여러분, 김을 가위로 안 자르고 이렇게 자르시면 훨씬 깔끔하게 자르실 수 있어요. 김은 가위로 자르면 완전 막 온 방에 다 김가루가 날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김가루 없이 하실 수 있습니다.
오, 훌렁 넘어갔어.
뭐 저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쌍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정말 아니죠.
요 교리김밥은 이렇게 계란 지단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김밥인데요. 제가 한 5년 전에 한번 먹었는데 그때는 막 그렇게 막 이게 너무 맛있어서 또 먹어야겠다 이런 김밥은 아니었는데 한번 일단 먹어볼게요. 안 짠데? 안 짠데?
그렇게 짜진 않는데?
안 짜요.
좀 이따 치워.
제가 제주도에서도 먹어본 와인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와, 밀가루 폭탄이다, 이거.
와인을 모르는 사람도 엄청 맛있어요.
밀가루 곱다.
영롱하네, 빛.
짠.
오늘 성공적인 여행 마무리를.
냄새.
오,
맛있지?
그거 많이 맡던 냄새인데?
근데 2023년이 더 맛있는 느낌 내 기분 탓이야.
그럴 수 있지.
맛있다.
아니, 그 표시가 없는 거야.
오빠야, 여기 전자레인지 돌리라고 적혀져 있는 거를
음.
일부러 그러는 거지? 어? 일부러 그러지?
뚜껑 열고?
아니요, 아니요. 대충 덮고. 아니, 안 그러면 물 튀길 수도 있어.
대충 덮고. 아, 진짜 신전에 자체래? 나 이런 거 항상 실패야. 김밥 금방 먹네.
비빔면 먹어. 맛있다, 간만에 비빔면.
그래?
음.
관리를 여기다가 비빔면 넣고 다 싸가지고. 추억의 삼국유사 군위. 여러분 여기 군위휴게소 왔는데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언니 장미다방. 웃겨. 완전 옛날 느낌이야. 여기서 이렇게 먹을 수 있나 봐.